키 백칠십일에 지금 체중이 아침 기준으로 지금 오십삼 킬로그램니까 키 빼몸 백십팔? 카보나를 신을까 이거를 신을까?
이거 이거 이거.
메가블라스트. 그러니까 내가 볼 때 내가 엄청 빠르게 가는 건 아니니까 좀 편해.
어, 어.
확실히 뛰어보니까 생각보다 속도감도 나오는 것 같고.
대회 때 그렇게 빨리 안 뛸 거면은
음, 처음에는 그냥 한 오 분 언더 정도로 쭉 가다가 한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사실 뽑을 수 있어. 근데 다 잘 할 거라고.
할 수 있다!
아, 파이팅!
화이팅! 오늘 출정식이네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아, 많이 긴장이 되네요. 아.
범상치가 하나 보이는데, 자, 오늘 입은 착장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음, 그냥 산산기요?
어, 이거는 어, 예. 산산기어.
그냥 제가 편하게 입고 다니. 오늘 추울 줄 알았는데 날씨가 안 춥네요.
어.
큰일이네.
산산기어 편하, 편한가요? 그냥 뭐 깔끔한가요?
어, 근데 가격도 생각보다 좀 괜찮고 이제 데일리로 입기도 괜찮고 운동하러 나올 때 가볍게 입기도 괜찮고.
음. 음.
그리고 아유, 그럼요.
사투리 안 쓰고 있는 거 맞지?
<laughs> 사투리를 쓸 줄 몰라요. 그리고 아, 이거는 이제 얼마 전에 에이치앤엠에서 샀던, 네, 이거 팔찌.
아, 에이치앤엠 맞네. 바로 하셨네. 그때 집에서 봤던 그거죠.
어, 맞아요.
할인 좀 싸게 한다고 했던 거.
어, 이게 지금 한 이만 원 정도?
오, 싸다.
이만 원? 어, 근데 진짜 편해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너무 없어서 있으면 그냥 하나씩 바로 사는 편이에요.
여성용만 있나요? 그런, 그런가?
응, 여성용.
아.
그래서 사이즈 없어서 남자 거 사려고 했는데 남자 거는 확실히 좀 여자가 입기엔 불편하고. 양말은 이게 유브이유인데, 아, 근데 여러 가지 신어봤는데 이게 빵꾸도 안 나고 너무 <laughs> 제가 또 양말 러버라.
어, 이브이유. 여러 가지 신어보셨구나.
아.
그니까 집에 그때 봤을 때 양말이 진짜 많았거든요.
음, 진짜 좋아요. 제가 세티스파이 양말이랑 유브이유 양말을 제일 좋아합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신발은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메가블라스트?
아, 진짜 예쁘다.
예쁘죠? 어, 머리야. <laughs> 깜짝이야.
메가블라스트 지금 얼마나 신어봤어요? 음.
이번에 그때 장거리 실패한 날? 그때 한번 신어보고, 그리고 어제 십 킬로미터 빌드업 할 때 신어봤는데, 아, 근데
아. 음. 어제 빌드업 그래 삼 분 오십 몇 초까지 했던데?
아, 마지막에 좀 땡겼습니다.
그니까.
아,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 더 땡기고 싶었는데 아직 체력이 그 정도까지는 안 되는 거야.
그래도 마지막에 그 정도 땡길 정도면 좀 많이 힘들었나요, 어제 할 때는?
음. 어, 근데 어제 날씨가 너무 좋아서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음.
응. 그럼 오늘 좀 더. <laughs> 그렇습니다.
모자는 오, 오알? 옵티미스틱 러너네요.
아, 네, 맞아요.
지금 모자 쓰고 있는 거.
근데 이 모자가 정말 추천드리는 게 이게 되게 얼굴이 갸름해 보이는 케이비.
얼굴이 작아요. <laughs> 아니, 얼굴이 갸름해야 갸름해 보이죠.
<laughs> 어, 아니, 아니, 근데 이게 보통 그 <laughs> 아닙니다.
본인 지금, 본인 자랑하는 것 같은데. <laughs>
무슨 소리세요?
머리 큰 사람 있으니까 얹혀지던데 그냥
아유, 근데 여기
그니까.
위에.
머리 큰 사람 없잖아. 근데 요게 근데 쉐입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되게 얼굴도 작아 보이고, 아, 이게 착용감도 되게 좋아요.
음. 예. 음.
제가 착용한 모자잖아요.
괜찮아 보이네요. 음.
가방도 되게 귀엽습니다.
가방도 오알. 베를린. 음.
그렇습니다.
일단 오늘 삼삼공 출정식인데,
물 드릴까요?
네.
제이티비씨 마라톤이죠?
네, 맞아요.
삼삼공.
삼삼공 할 수 있을지.
일단 지금 경력이 일 년 정도 됐죠?
딱 일 년 됐어요. 작년 추스니까. 응.
와.
물 드려요?
아, 네.
딱 일 년이 됐네. 하다 보니까. 이때까지 뛰면서 기록은 어떻게 되죠?
기록이요. 아, 근데 제가 지금 공, 대회는 별로 안 나가봐서 공식 기록은 지금 사십칠 분이긴 한데, 네.
사십칠 분? 십 킬로미터 사십사 분을 뛰어봤다.
네, 그리고 하프는 올해 태화강 마라톤 나가서 한 시간 사십.
한 시간 사십사 분.
네, 그게 가장 마지막입니다.
음.
하, 근데 풀을 지금 뛰어도 될지 모르겠어요. 아,
하프를 이번에 좀 땡겨 봐야겠네.
네, 맞아요. 이,
삼십 분대로 가, 일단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요?
한 시간 한
삼십 분대, 한 삼십, 한, 뭐, 한 팔 분, 구 분?
그죠? 네. 그래서 일, 이번에 울산 마라톤 때 내가 이제 뛰어보면은 제마 때 삼삼공 할 수 있을지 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음.
네, 한번 열심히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마 때 같이 한번 해보죠. 저도 도와드릴게요.
아, 아, 네, 좀 부탁드려요. 아, 너무 긴장돼서.
삼삼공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그 우리가 훈련을 스케줄도 짜고 막 했잖아요, 보니까.
삼삼공이요. 네, 맞아요. 근데 다 하지는 못했는데 일단은 장거리는 그래도 한 세 번 정도는 삼십 킬로미터 이상은 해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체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 정도 하려면은. 근데 일단 이번에 제가 장거리를 못해, 그래서
아, 한번 하면 되지, 이제.
한 번 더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리고 너무 느린 페이스로 이제 삼십 킬로미터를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한 그래도 한 오삼공 정, 언더 정도로는 어, 삼십 킬로미터 이상을 해봐야 그래도 체력이 길러지니까.
아, 그쵸. 어. 음, 맞아.
그렇습니다.
한번 할 계획이 있나요, 지금?
네, 추석 이번에 연휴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내일, 내일밖에 안 남았는데, 그러면.
아, 무슨 저는 금, 저는 쭉 쉽니다.
<laughs> 아, 맞다.
네, 저는 쭉 쉬어서 시간이.
계속 쉬구나. 그럼 이번 주 주말에 해야겠네.
네, 맞아요. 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음.
네, 그래서 한 빌드업식으로 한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일단 화이팅.
<laughs>
일단 준비하는 거 제가 한번 볼게요.
네, 아유.
근데
형님 그런 적 없어요? 저는 그런 적 한 두 번 있는데.
다 와서?
어, 다 와서 그냥 여기 끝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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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야 돼.
나는 첫 풀코스 때 그냥 삼십이 킬로미터쯤에서 다리 잠긴 거 한번 경험하고 나머지는 운 좋아가지고 계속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
제발.
뛰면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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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laughs> 제발.
아니 근데 쥐날 때 먹는 것도 있다고 하던데, 그런 것도 먹어줘야 된다고 하던데.
글램픽 그 기도해야지. 그.
기도랑 비슷한 수준이라서 굳이 안 먹는 걸로.
야, 기도해야.
아, 그리고 나는 뛸 때 복통이 잘.
아.
그거 왜 그런 거지?
음.
근데 내가 이게 사람들이 공기를 이렇게 너무 많이 먹고 이렇게 이게 안 돼서 그렇다고 하는데 아니야.
응.
내가 조깅할 때도 배가 아플 때도 있고.
신경성 아니에요?
아, 그렇지. 예민. 막 심박수 올라간다.
근데 그런 거 있더라고.
큰일이다.
그 물을 급수대에서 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포카리나 이온 음료 골라 마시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음.
근데 그게 이온 음료 먹으면 배 아픈 사람들이 있고.
그런
나, 나, 나.
그러니까
나 있어.
사람도 있어, 맞아.
그래서 물만 골라 먹는 사람이 그거를 이제 자기 몸을 좀 잘 알아야 돼. 나는 잡식이라 가지고.
나는 안 돼.
잡식성.
나는 그 약간 당 들어가 있는 그런 류를 먹으면 바로 배 아프더라고. 물 먹을 때는 괜찮아.
음, 그래, 그런 건 이제 조심해야겠네요.
에너지 젤도 먹어야 되고. 그때 주원이가 훈련시켜줄 때 에너지 젤 먹는 것까지 훈련해주더라.
어, 맞아.
뛰면서 여기서 먹으라고 하고 물 먹고.
제일 또 중요해.
어.
자기한테 잘 맞아야 되는데 아니면 신물 올라오고.
아, 내, 내가 첫 그 하프 뛸 때 그런 걸 아예 몰라서 젤을 하나 먹, 처음 시작할 때 하나 먹고 아예 못 먹었어. 그래서 꼴딱꼴딱 넘어가면서 뛰었다니까.
어제 아는태님 영상 그 라이브에서 이제 carb loading에 대해서 이야기 좀 약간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하더라고.
어. 어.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고 있는 게 구식이고 자기가 생각하는 carb loading은 대회 직전까지 보통 월화수 그거 탄수화물 줄이고 목공토 하니까 몸이 너무 무겁다는 거야. 그래서 요즘식은 가볍게 계속 유지해가지고 금요일까지 그 식단 조절을 그냥 가볍게만 하고 토요일 하루만 조금 이렇게 잘 먹어준다는.
음. 아. 어, 나도
요즘 트렌드.
어.
그게 맞는 것 같아.
왜냐하면 그렇게 잘못하다가 컨디션 나빠지거든. 엄청 예민하고 수요일, 수요일 마지막에 진짜 장난 아니야.
음.
면역력 어, 떨어지는 느낌이 나거든.
현, 현님도 그렇게 하던데.
음.
그때 이제 감기 걸리거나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야.
풀은 하프 이후로는 좀 먹기는 먹어야 돼.
나도 carb loading이 잘 돼서 그런가 풀 뛸 때 에너지 딸리고 그런 게 없더라고.
오.
전날에 진짜 많이 먹어서.
아, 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얼마나 많이 먹었길래.
진짜 많이 먹어.
오, 오케이. 그럼 이제 뺐던 거 이제 다음날 대회날 체중 재면은 엄- 한 이, 삼 킬로그램 쪄 있는 거 아니가?
다, 다 올라왔겠지. 그 정도 쪘을걸?
어.
근데 그거 재면 안 되지. 재면 이제 불안하거든.
바지 신어봤는데 이게 빵꾸도 안 나고 너무 <laughs> 제가 또 양말 러버라.
여러 가지 신어보셨. 그니까 집에 그때 봤을 때 양말이 진짜 많았거든요.
음, 진짜 좋아요. 제가 세티스파이 양말이랑 유브이 좋아하고 신발은 이제 이번에 새로운 메가블라스트?
음.
뭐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어, 그거
어. 일 킬로그램 사오공.
뛰어나. 빨리 사시면 안 돼요. 시간이
안 하다가 느린 조깅만 하다가 갑자기 빠른 훈련 하려면.
거든? 아, 나름 패션 러너로서.
어.
근데 아 이거 마른 거 확인하고 바로 들고 나왔어. 이거 좀 대회 때 제마 때 신을 거니까 한번 좀 적응도 좀 시켜보고.
음.
근데 확실히 좋으니까 계속 손이 가는 것 같아. 아, 협찬 안 들어오나요?
<laughs>
<laughs> 근데 나 아직 어.
아, 그니까 그 불편한, 저는 불편해요.
어, 그래요? 아, 나랑 너무, 나는 근데 푹신한 거 나랑 안 맞아요. 그리고 아디다스 안 맞고, 좀, 온!
아,
온 거 너무 잘 맞았고, 그리고, 아, 옛날 거긴 한데 살로몬 거?
어, 맞아.
그 흰색에 빨간색 돼 있는 거? 그게, 어, 어, 뭐 그거.
벌써 랩
그거 진짜 잘 맞았고.
앞에서 뛰긴 뛰었는데 스타트를 빨리 한 거야.
십 킬로미터 조깅 수고하셨습니다.
네. 조깅 좀 하고, 이분이 이제 마지막에 좀 뛰신다 이래갖고 저도 한 일 킬로미터는 사 분 이제 초반대로 하고 있었는데 퍼지는 거 보고 이제 좀 이겨보자 해가지고 마지막에 또 사 번 언더로 또 스퍼트 한번, 아,
좀 뛰었나요? 이기고 못할 것 같다. <laughs>
지금 서브 쓰리도 안 되고.
간신히 넘을 것 같은 서브 쓰리. 아, 어떡하나.
누나 키 빼몸이랑 키 좀 알려주시죠.
아, 제가 아, 맞아요.
케냐, 케냐라고 자칭 케냐잖아요.
우리 케냐 패밀리. 지금 부상 중에 계시는 한 분 계시고, 지금 저는 이제 키 백칠십일에 지금 체중이 아침 기준으로 지금 오십삼 킬로그램이니까 키 빼몸 백십팔 정도?
백십?
아,
<laughs> 근데 이게 남자랑 여자랑 좀 다르지 않아요?
아,
그런가?
어, 여자가, 여자는 백십오 정도는 돼야 남자들 백십이랑
여자가 조금 더.
아, 진짜?
좀 약간 비슷하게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 지금 이 옆에 있으면 다, 다 덩치가 커 보여.
우리, 우리 옆에.
이거, 이거 뭐
아, 이거 어디 쓰겠노, 이거. 아이, 정말.
톰슨 가재도 아니고 무슨.
아니, 기분 나쁜 게 남자랑 여자를 이렇게 같이 비교 선상에 있는 게 굉장히 기분이 나쁜. 어.
가진 게 가진 게 이것뿐이라 가지고.
팔목도 어디다 쓰겠노. 비루. <laughs> 아, 구경도 정말.
아무튼 주말에, 주말에 꼭 장거리 하시고
아, 성공하겠습니다.
한번 하자.
저도 진짜 갈 수 있으면
도와주세요.
아.
가겠습니다. 예.
도와주십시오.